응? 응? 어디 계시죠?
안녕하세요, 배우 권상우입니다.
와! すごい!
두구두구.
안녕하세요, 배우 권상우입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배우.
누구?
어머니가 권상우.
응.
어머!
어.
안녕하세요, 배우 권상우입니다.
すごい!
야, 영상이 왔구나. 왔네.
사야 양의 어머니 히라이 나오코 어머니께서 제 작품을 오래전부터 다 봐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한국에서의 어, 사야 씨의 결혼 어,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아, 아주 듬직한 한국 배우 사위를 얻어서 어, 정말 앞으로 따님 정말 행복하게 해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우리 장모님이 잘 참으시다가 권상우 씨 얼굴을 보고 눈물을 쏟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아이고.
장모님 울어. 장모님 울어. 권상우 쏟기 시작을 했습니다.